효정님 우리 그렇게 하죠? 초각 초각으로 폭탄 터질 때.
그 예. 그냥 거의 들어갈 때쯤에 초각 써서 들어가죠.
근데 그거 초각 딜 날아가는 거 아니었나요?
저거 이제 사십억밖에 안 돼가지고.
바뀌긴 해요.
밖에? 안에.
위에 있어요, 위에.
나인 듯?
오케이, 오케이.
어허 그래요?
와, 디피 십일억.
나이스.
오억인데.
넌 내 손바닥 아니.
찐.
저희요. 폭탄.
짝. 어, 미친.
저 가면 살짝 밀려나가지고 저거.
밀려나가지고.
예.
다음 굿. 십 초 남았어요.
제가 침? 제가 침? 어, 나이스.
아오. <laughs>
어? 와 큰일 날 뻔했네.
아, 또 올라가세요.
쌍들리에.
아, 정말.
오케이, 칠 분으로 왔어요. 살았다.
자, 이것도 음. 견뎌줘. 작품의 완성을 위해. 아래다.
어이씨. 와, 이 신속해라 살았다. 미친. 극특이었으면 죽었음 저. 제가 암수 하나 팔게요.
이거 앞, 개 아픈 거, 개 아픈 거.
저 박혀. 여기, 여기.
여기 두 개.
아씨.
모르겠다.
와. 항상 저건 주인이 있다.
여기.
여기랑
제가 아래로 갈게요.
네네. 박수 박수.
저요?
깜짝이야. 없어요, 없어요. 주인이 없어요.
와, 옆.
개 아프다요.
짝붙 짝붙. 카운 아 아니구나.
오,
저가?
저가.
나이스. 아, 근데 버블이.
저만 아낄까요?
암수 던져주세요. 암수 던져주세요. 암수, 암수 던져주세요.
어, 던진, 던진.
아, 카드 없이 돌아왔다. 씨.
괜찮아, 괜찮아.
바로.
바로.
저가! 했어, 했어.
나이스.
오, 퍼펙트. 나이스.
밀었다.
어, 저무 아끼기 잘했는데?
봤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른 거.
바로.
아,
아, 나 못했.
나이스.
게이트. 와, 손주대고?
잘했다. 잘 밀었다.
이거 바로 기믹할 듯?
팔십오 줄.
걱정 마.
저희 마지막 발판에서 초각?
죽이진 않을 테니까.
마지막 발판 그 폭탄 터질 때.
눈치가 아주 빨라야 할걸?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초각 받느라.
아.
야, 물 꺾어, 꺾어.
초각, 초각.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들어왔어.
야민이 꺾는 거 어땠어? 네 고통은 무슨 소리를 내는지
나이스, 나이스 판단. 나이스 판단.
암수 되시는 분.
암수 있으신 분?
저
저
저요, 저요.
있어요.
있나?
어,
아, 저도 하나 남았어요.
어, 야민이, 야민이, 야민이 먼저, 야민이 먼저.
먼저 써주세요.
오케이.
야민이, 야민이.
먼저, 먼저. 던- 어, 던, 던져, 던지.
도망칠 곳은 없.
이거 시정 적극적으로 쓰세요.
저 없어요. <laughs> 킹 좀.
오케이.
카운터 생각해. 어디야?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여기.
카운터, 카운터. 쳤어.
쳤어. 쳤어, 쳤어. 내가 쳤어.
제가 암수 먼저 해.
이거 터지고 안으로.
아! 아.
아, 효정님 일어나면 돼.
자, 시정 있어요.
일어나면 돼. 어.
네, 네, 바로 할게요.
느린 거.
천천히 저가.
하나, 둘.
지금.
나이스. 제가 이어요.
짝붙.
잡은 거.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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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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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레.
아, 좋겠다. 아. 아니, 저 그거 없어요.
뭐야?
아, 피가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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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언메이든.
밑에, 밑에, 밑칸, 밑칸, 밑칸.
여기, 여기 안전.
카운터.
아, 나 죽었다.
일단 데카 있어요.
저 암수 다 썼어요.
제가 좀. 어, 이거 뒤엔데?
멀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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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져.
시정으로 살았어.
나이스, 인정.
비명을 질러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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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저 암수 없어요.
저도 없어요.
저도 없어요. 터지고 안으로.
어글자, 어글자, 어글자 잘 빼요.
데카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카운터.
쳤어, 쳤어. 나만 믿어. 김현이 할멈 밀어.
십 줄이 오십오 초예요.
저 초각 살아있어요.
일어나서
아.
없어요. 광시 없어.
열 줄 삼십 초.
박수, 박수.
여덟 줄 삼십 초. 이거 안 아픈 거, 안 아픈 거.
패턴.
세 줄, 두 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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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깼다!
나이다!
와, 씨.
예!
아이.
나이스.
아, 씨발!
후.
아,
아, 지렸다.
아, 개 잘했다.
우리 잘했다. 근데 우리, 우리 대난투 때 잘해가지고.
어, 나 붐, 붐 땄다. 붐.
네. 아.
응, 대난투 때 잘했어, 우리.
아, 씨발.
유.
와.
아, 휴, 씨.
와.
나 선봉 칠십오.
사천육백칠억.
와, 사천육백 원 진짜 많이 하셨네.
휴.
와.
이거디.
저 사천, 사천백오십오.
이거디, 이거디. 이건 맛보러? <laughs>
가, 맛보러 가야죠.
맛만 볼까?